그리고 예, 여기 수영장. 여기 또 옆에 또 있고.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기는 제가 묵고 있는 숙소의 고층 12층에 지금 야경이 다 밖에 보이시죠? 예쁘죠? 예. 그래서 제가 여기서 지금 피자를 시켰어요. 맞지 오빠? 응. 피자를 시켰는데 너무 야경이 예뻐가지고 야경을 보면서 피자를 좀 먹으려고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서방님. <laughs> 음료수를 하나 땄습니다. 제가 먼저 맛볼게요. 아우, 탄산 끝내준다. 오빠 한번 마셔봐요. 어머나, 여러분, 이탈리아 피자입니다. 이탈리아 피자. <laughs> 짜잔. <laughs> 아, 근데 너무 행복하네요. 정말로. 아, 진짜 피자 오랜만에 먹는데요. 피자가 왜 아무렇지도 않은가 했더니 이게 뒤집어져 있었네요. 쫀득쫀득하니 진짜 맛있다. 처음에 그 도우미 이모분이 피자를 사줬어요. 저 집으로 이제 피자 사가지고 오셔가지고 이모가 피자를 은정아 먹어라 이렇게 주고 가셨는데 피자 딱 먹는 순간 북한에서 치즈를 못 먹어봐가지고요. 정말 막 입에 안 맞는 거예요. 느끼하고. 그래서 풀떼기도 올라가 있고. 근데 그게 무슨 피자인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그 아까운 거를 입맛이 안 맞아서 한 입 딱 베어 물었다가 뱉어버리고 그 그대로 놔뒀다가 며칠 지나서 상해갖고 버렸잖아요. 북한에 피자가 없으니까 평양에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지금은 한국 드라마 이런 거 보면서 비슷한 음식을 막 모방해서 북한 주민들이 장사를 한대요. 그러다 보니까 비슷한 것들이 나왔다고는 하는데 저 때만 해도 이런 피자, 아유, 꿈도 못 꿨어요. 근데 지금은 이 피자가 너무 맛있어가지고요. 불고기 피자, 새우 피자, 너무 맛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피자 오랜만에 먹어요. 되게. 이렇게 야경을 쫙 바라보면서 먹으니까 꿈만 같네요. <laughs> 저는 신기한 게 한국이니까 우리 어린 친구들 특히 하루에 탄산수 한 병씩은 꼭 먹는 것 같아요. 이거 못 먹으면 무슨 속에 털이 날 정도로 답답해하는 느낌을 받더라고요, 친구들이. 저도 탄산수 너무 좋아해요. 근데 신랑분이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만나는 순간부터 안 먹었어요. 이 사랑의 힘이 세더라고요. 싫어하는 건 안 하게 되더라고요. <laughs> 맞지, 오빠? 응? <laughs> 저희 오빠는 되게 쑥스러움이 많아가지고요. 지금 계속 웃기만 해요. <laughs> 진짜 제가 지금 이 순간 <laughs> 공주가 된 기분이 들어요. 공주. 공주도 그냥 공주가 아니고요. 어느 성 안에 그 주인의 딸 같은 느낌? 여러분 여기 쫙 보면요. 이 밑에서 내려다보면 여기 정말 아름다워요. 정말. 제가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이 밑에서 얼마나 아름다운지. 보이시죠? 이게 밑에 저기 쫙 호텔 여기 이거 다 전망이거든요. 그리고 예, 여기 수영장 여기 또 옆에 또 있고 지금 잘 안 보이실 텐데 그리고 저기 여기 불빛 하나씩 보이잖아요. 거기 바다예요. 야, 근데 낮보다 밤이 더 아름다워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세상에 개구리 우는 소리도 들리고요. 아, 진짜 너무 행복합니다. 산다는 건 다 그런 거래요. 힘들고 아픈 날도 많지만 산다는 건 참 좋네요. 이런 행복한 날도 오고. <laughs> 여러분 너무 행복하면 눈물 나잖아요. <laughs> 지금 이틀밖에 안 됐는데 한 몇 번은 울컥울컥 했어요. 눈물을 안 흘리려고. 근데 저희 오빠가 되게 자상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빠가 노래도 배워줘요. <laughs> 그래서 지금 제가 MBC 트롯 거기 여러분 저 칭찬해주세요. 3차 오디션까지 보고 본선 진출을 하거든요. 근데 그 본선을 가려면 노래 영상을 3개를 찍어야 돼요. 근데 오빠가 하나하나 다 보고 이거 너 잘못됐다. 그러니까 갑자기 우리 신랑님께서 음악 교수님이 되셔가지고 근데 도움이 엄청 된 거 있죠. 근데 이 전망을 바라보면서 노래를 하는데 너무 신나고 행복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진짜 그 필 충만해가지고 트로트를 불러서 보냈어요. 9월 13일이 제 본선 공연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은정이 나오면 은정이 구독자분들이 지금 7만 명이 넘으셨으니까 응원 많이 해주실 거죠? <laughs> 또 저도 최선을 다해서 노래 열심히 해가지고 우리 구독자님들이 굉장히 은정이를 보시면서 뿌듯해하시고 긍지감 가지고 또 자존심을 지키실 수 있도록 제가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열심히 허락하는 한, 허락하는 데까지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정말 여러분, 진짜 제가 한국에 와서 오늘 또 느낀 건데요. 한국은 우리 국민분들께서 왜 그렇게 휴가에 모든 걸 거는지를 저는 오늘에야 그 비밀을 알았어요. <laughs> 거기도 먹어본 놈이 먹는다고 <laughs> 이렇게 좋은데 못 와보고, 물론 이제 한국에 와서 여행의 그 맛에 길들이기 시작한 게 불과 2, 3년도 안 됐어요. 진짜 북한 사람들 여기 와서 놀러 가자 그러면 굉장히 피곤해요. 육체가 피곤한 거죠. 그리고 다녀보질 않았으니까 누릴 줄을 잘 몰라요. 근데 저도 그 중에 하나였거든요. 정말 너무 감사한 게 여기에 와서 진짜 멋있는 방에서 자보고 구경하고 맛있는 조식 먹으면서 여기 서비스 엄청 친절한 거 여러분 저보다 더 잘 아시잖아요. 진짜 이렇게 대접받는 느낌? 그런 걸 느끼니까 사람이 뭔가 무슨 꼭 대접을 받아야 내가 뭐 살아있다는 걸 느끼고 내가 뭐 이런 게 아니라 그런 데서 뭔가 내가 열심히 살아오고 힘들었던 부분들이 조금은 그 친절한 서비스에서 위로받는 느낌? 그런 걸 느끼게 되더라고요. 저 처음 느꼈어요. 이렇게 제가 좋은데 우리 태어나서부터 한국에서부터 이렇게 누리신 분들은 오죽 좋으시겠어요? 너무 좋네요.
근데 정말 여러분, 이렇게 대한민국은 이게 뭐라 그러지? 일반 평민도 열심히 일해갖고 모아서 오게 되면 권력 그런 거 상관없이 돈만 있으면 정말 좋은 데서 잘 수 있잖아요. 근데 북한은 권력이 없으면 못 자요. 그리고 북한 자체에 이렇게 멋있는 호텔들, 리조트 죽었다 깨나도 없어요. 있다고는 하는데 글쎄요, 거기 도대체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올까요? 이건 비난이 아니고요, 실제거든요. 솔직히 휴가 문화를 통해서 대한민국 경제가 얼마나 살아나요. 외국인들도 많이 오고 북한도 개방하면 금방이거든요. 근데 그놈의 우상화 체제 때문에 일도 개방하지도 않고 이렇게 한국은 누구나 좋은 데서 자고 보고 먹고 누릴 수 있는 이 모든 거를 북한 주민은 생각조차 꿈에도 못 꾸잖아요. 그러니 탈북민들이 한국에 와가지고 여행 다닌다는 문화가 그렇게 낯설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제가 좀 얘기하다 보니까 성격이 up 했다가 내려왔네요. 나는 이제부터 달달이 여행 갈 돈을 저축하겠습니다. 그 생각했어요. 내년에 또 올 거예요. 저 진짜 솔직히 말하면 오늘이 한국에 와서 한국에 첫 발 딱 내딛는 그 순간 너무 행복했거든요. <laughs> 그 다음에 이틀 지나서 대한민국에 정착 딱 해서 이제 사회에 발 딱 내딛고 다음 날부터 힘들었어요. <laughs> 적응하는 게 힘들어가지고. 근데 오늘이 그날보다 더 행복해요. <laughs> 이제는 그 힘들었던 과정을 다 넘고 넘어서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너무 많이 가진 것도 아니지만은 이제 마음에 어떤 여유가 생기고 어디든 적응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는 상태에서 결혼도 하고 이렇게 신혼여행도 오고 좋은 곳에 와가지고 너무 행복합니다. 오늘 진짜 최고로 행복해요. 네, 피자를 다 거의 먹었는데요. 제가 너무 많이 떠들었네요. <laughs> 어떻게 야경 구경 잘 하셨어요? 시청자 여러분? 네, 야경 구경도 잘 하시고 오늘 방송 잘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까지 설정해주세요. <laughs> 여러분 감사합니다. 예, 제가 밤이니까 밤 인사로 마칠게요. 즐거운 밤 되세요. 사랑합니다.